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소위 예수님께서 탕자의 비유라고 불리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잘 아는 본문인데, 그러나 보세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그 아들을 탕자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둘째아들 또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아들 편에서 보면 탕자, 방탕한 아들이지만 본문의 초점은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이란 그것을 기억하고 이 본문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말하기를 신구약 성경 가운데 단 한 장을 선택하라 하면 난 누가복음 15장을 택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15장만 있으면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히 설명할 수 있기 때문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본문이 복음을 너무나 잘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다라는 걸 말하는 걸 알겠죠? 이 비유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사랑인가? 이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한번 앞에 첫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애절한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애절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야기죠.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내 몫을 좀 주십시오 라고 보채는 거예요. 12절에 보세요. 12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 둘째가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성경에서 이 반복되면은 강조하는 거예요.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한 것은 이 아들이 지금 떼를 쓰고 보탰다는 얘기예요. 자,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여러분, 사실 유산이란 것은 부모가 죽고 나면 주는 거 아닙니까? 살아계신 부모님께 내 분깃을 달라, 상속할 거, 내 유산을 달라 얘기하면 이건 불효막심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효도, 또 부모의 사랑 이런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오로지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해보고 싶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확신하죠. 그래서 많은 청소년들이 부모의 그 간섭과 부모의 그 터치를 싫어해서 가출하기도 하죠. 청소년 보호위원회에서 조사에 따르면요, 가출하는 청소년들의 34%가 부모와의 갈등이고 13%가 공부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7%가 부모의 지나친 기대, 그리고 학교 생활에 싫증이 나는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여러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이 모든 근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다. 그런데 할 수 없으니 집을 떠나는 겁니다. 아마도 본문의 둘째 아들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재산을 달라고 하고 아주 성급하게 서둘러서 집을 떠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 본문을 읽으면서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왜 아버지는 달라고 하는 그 아들, 그리고 싸가지고 집을 나가는 그 아들을 말리지 않았을까? 왜 말리지 않았을까요? 말릴 수 없어요. 말릴 수 없는 거예요. 자식을 키우신 부모들은 다 알겠지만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의 권위로 확확 눌러서 너 이거 해 저거 해 하지만 마음으로 따라오지 않거든요. 크면 더 말할 나위 없죠. 크면 자기 주장을 합니다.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십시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한 이 말 속에는 자식을 말릴 수 없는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자식을 말릴 수가 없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때 아버지의 마음, 말릴 수 없어서 내보낼 수밖에 없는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버지는 그때 마음 아프고 가슴에 울음을 참으면서도 아들의 요구를 따라서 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 나누어 주었다 이야기하는데 큰아들 작은아들 각각 나누어 줬다는 뜻이 아니라 그 아들의 필요대로 주었다라는 얘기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아들은 먼 도시로 떠납니다. 한마디로 허랑방탕한 생활을 위해서 떠난 거죠. 아들은 자유를 찾아 떠났고 방탕한 삶을 위해서 떠났습니다. 그러나 남은 것이라고는 빈곤과 비참함만 남았다는 것이 오늘의 이야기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도 주는 자가 없어서 굶어 죽을 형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뜻대로 해보자 했지만 뜻대로 되는 것이 없었어요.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고 몸은 지칠 대로 지쳐서 피골이 상접하여서 죽기 직전의 모습이 바로 이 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럴 때 이 아들은 아버지의 얼굴이 생각났습니다. 아버지가 생각났어요. 내 아버지 집에 가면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주려 죽는구나. 그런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리고 돼지치면서 굶어가면서 씻지도 못하여서 냄새가 풀풀 나는 그 몸을 가지고 누더기 옷을 걸치고 아버지 집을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볼 면목이 없는 그런 부끄러운 심정을 가지고 그 표정을 가지고 힘없이 걸어가는 것이죠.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지금 아버지는요, 그렇게 도무지 알아볼 수 없는 그 아들의 모습을 형상을 보면서 알아본 거예요. 알아보고. 굶어서 말랐죠. 옷은 해졌죠. 신발을 신지 않은 몰골로 완전 거지 같은 모습으로 냄새 풍기며 오는데 아버지는 그를 알아보고 달려가서 그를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 예, 측은히 여긴다는 말은 정말 불쌍히 여긴다, 안타깝게 여긴다, 애절하다, 애절한 마음. 자, 이 측은이란 말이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이 측은히 여긴다는 이 측은이란 말 속에는 불쌍히 여긴다는 말도 있고 사랑한다는 말이 두 가지 의미가 다 같이 들어있는 말이죠. 너무나 우리나라 말의 좋은 말, 좋은 말로 번역이 된 것 같아요. 아버지가 이런 긍휼히 여김과 사랑으로 달려가서 빠르게 좀 더 빨리 보고 싶은 마음으로 달려가서 그를 끌어안은 것이죠. 아버지는 이 아들의 처량함을 보았을 것입니다. 짐작했을 것입니다. 지쳐있고 힘들고 외롭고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또 슬피 울 그 아들을 날마다 그림 속에 머릿속에 그렸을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빠르게 달려서 단숨에 그 아들을 끌어안은 것이죠. 여러분, 허겁지겁 막 달려가는 그 아들을 끌어안는 모습 여러분 보이지 않습니까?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양볼에 얼굴을 비비면서 입을 맞춥니다. 있는 그대로 아들을 받아주는 거예요. 염치 없어 민망해하는 아들이 입을 열죠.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절 아들이라 부르지 마십시오. 그때 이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향해서 한 말씀도 하지 않습니다. 애절한 당신의 사랑만 나타내 주시는 거죠. 아마도 말을 했다면 한참 후에 흐느끼는 음성으로 이렇게 말하지 않았겠어요? 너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그래, 잘 왔다. 잘 왔어, 내 아들. 난 네가 죽은 줄 알았어. 살아왔구나. 잘 왔어.
여러분, 이 말 속에, 이 본문 속에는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용서라기보다는 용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있어요. 만약 죽은 주검이 되어 왔다면, 아들이 죽어서 시체로 돌아왔다면 아마 그 시체를 끌어안으면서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나를 용서해 다오 하면서 그 죽은 시체를 끌어안으면서 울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드라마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또 얼마 전에 큰 사고, 세월호의 사고에서도 죽은 자식을 끌어안으면서 얼마나 그런 후회와 한심으로 울었겠습니까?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더 좋았을 것을 하면서 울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 아들이 죽지 않고 살아 돌아온 거예요. 얼마나 아버지가 기쁘겠습니까? 이것은 용서의 차원이 아니라 그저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이 애절한 사랑으로 아무 조건 없이 아들을 받아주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먼 곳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허비해버렸지만 거기에 대하여서 전혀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요? 왜냐하면 아들의 생명이 그 많은 재산보다 더 귀했기 때문입니다. 아들의 생명이 그 많은 재물보다 더 컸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아버지는 마치 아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내 가진 것을 전부 다 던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렇게 살아 돌아온 아들을 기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실제로 저와 여러분을 구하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전부 드렸어요. 던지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방탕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당신의 전부를, 당신의 전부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살 수만 있다면 그것이 가장 기쁨이고 행복인 줄 알고 절절한 사랑으로 생명을 내어 던지는 사랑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고 아버지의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십니다. 이 아버지가 이처럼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이처럼 우리를 측은히 여겨주십니다. 지금도 이처럼 우리를 애절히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애절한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나타내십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기다리시는 사랑. 기다리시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20절에 아까 읽었던 본문인데 그 본문 가운데에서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먼저 아들을 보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아버지가 아들이 집을 떠난 후에 매일같이 동구 밖에 나가서 아들을 애절히 기다리고 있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가 떠난 날부터 하루하루 지나갈 때마다 아들이 어떻게 변했을까? 어떻게 지금 자라고 있을까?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저렇게 상상하면서 생각하고 또 혹시 다치지는 않았을까? 죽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염려로 아들이 떠난 그 방향을 향하여서 시선을 고정하고 기다리지 않았겠습니까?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바로 달려왔다는 것은 그가 늘상 아들이 떠난 후 늘상 그 자리에 와서 기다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히 부친, 모친 이런 말 하죠? 부친, 모친. 친이란 말, 한자 말은 친할 친이란 단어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친할 친자는요, 예, 나무목 위에 설립, 나무목 위에 설립이 있고요. 그 옆에 볼견이 있습니다. 볼견. 자, 한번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세요. 나무 위에 사람이 서 있는 거죠. 네? 서 있고 그리고 바라보고 있는 모습. 집 나간 아들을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며 목을 빼고 살피시는 부모의 모습이 바로 이 친자에 담겨 있어요. 우리의 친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대표적 증거가요, 성전이고 성막입니다. 태초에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해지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들이 죄를 짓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에덴에서 쫓아내시죠. 어느 쪽으로 간 줄 아세요? 자, 어느 쪽으로 갔습니까? 그렇죠. 에덴 동산의 동쪽으로 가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동쪽으로 가고 있는 지금 그들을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그 이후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떠난 그 동쪽 방향으로 계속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돌아오기를. 뭘로 알 수 있냐고요? 바로 성막이 그래요. 성전이 그렇습니다. 성막과 성전은 동쪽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성막과 성전이 뭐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잖아요. 하나님께 자녀로 회복되는 길이잖아요. 그 문이 동쪽으로 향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도 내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남쪽으로 할 수도 있고 북쪽으로 서쪽으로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문을 동쪽으로 하신 이유는 동쪽으로 떠나간 그 자녀, 동쪽으로 타락해서 간 그 아들을, 그 자녀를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성목과 성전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동네 밖에서, 동구 밖에서 아들이 돌아오기를 무작정 기다리시는 우리 모친, 부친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도 그러하다는 사실입니다. 우유팩에 잃은 아이를 찾습니다라는 광고 여러분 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기억나는데 아이 사진과 인상착의를 설명해 놓고 이런 아이를 보고 보호하고 계신 분이나 아이를 보신 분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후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죠. 그 아이를 잃고 광고 낸 부모의 마음이 여러분 어떨까요? 잃어버린 그 부모의 마음은 새까맣게 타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 아래 연도를 보니까 저랑 저의 생년이 같은 시기였어요. 1972년, 저의 나이만큼 오래된 그 오래전에 자식을 잃어버린 그 부모는 지금이 돼서도 여전히 그 자녀를 찾고 있더라는 거죠. 부모의 시간은 1972년에 멈춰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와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 시간을 기다리는데 좀 늦어요. 그러면 차가 많이 밀리나? 무슨 일이 있나? 별의별 생각이 다 돼요. 전화까지 안 돼요? 그럼 더 걱정이 되는 거예요. 기다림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피를 말리고 힘든 거예요. 하물며 아예 재산을 가지고 나가버린 집 나간 아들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마냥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아버지는 왜 이렇게 자식을 기다릴까요? 화를 내기도 하고 얼레기도 하고, 그래서 자기 멋대로 살겠다고 나간 자식을 말리지 못하고 내보낸 아들은 그냥 자기 멋대로 살게 내버려두지 왜 기다리십니까? 아버지는요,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혹시 사람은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오랫동안 밖에 매일 나가 기다린 이유는 끝까지 자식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너무나 소중한 아들이기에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너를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 끝까지 기다릴 거야. 나는 내가 돌아올 줄 믿어 라고 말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그토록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애간장을 태운 아들이지만 아버지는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 핏줄을 타고난 그 아들이 어릴 때 옹알이를 하면서 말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자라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었던 그 아들, 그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는 이 대문을 닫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이 집 나간 이후로 하루도 마음 편히 잠을 잘 수가 없는 겁니다. 따뜻한 이불을 덮어도 마음은 시리고요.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굶고 있을 아들을 생각하면 넘어가지 않는 겁니다. 대문을 걸어 잠글 수 없어서 활짝 열어놓고 이제나 저제나 혹 아들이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 바람 소리에도 뛰어나가는 것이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집 나간 자식을 통하여서 정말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렇다라고 독생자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랑에서 우리가 끊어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절절하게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가 끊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돌아가기만 한다면, 우리가 그 떠나온 동쪽 문을 향하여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기만 한다면 아버지는 반겨주시고 맞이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깨닫고 그 사실을 놀라움으로 경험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외칩니다. 한번 우리 확신한 참 목소리로 한번 다 같이 합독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 어떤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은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너를 어찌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에는요, 우리를 생각만 해도 속에서 긍휼과 사랑이 불붙는 듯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결코 버릴 수 없고 놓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또한 아버지가 매일같이 이렇게 밖에 나가 기다린 이유는요, 언제든지 오면 받아주기 위해서요. 집 나간 아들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매일같이 밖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혹시 잠깐 자리를 비웠을 때 그냥 왔다 돌아가면 어떡해요? 그렇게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으니까 날마다 밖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아버지는 이미 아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음으로만 준비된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준비했어요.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오면 바로 입힐 옷, 가락지, 그리고 신발들을 준비했고 또 언제든지 오면 잔치를 치를 수 있도록 잔치도 다 준비해 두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를 기다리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0장 18절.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이 기다리시는데 그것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사랑을 주시려고, 아들의 자리를 회복시키시려고 기다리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갈 세상이 환희적이고 또 행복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하나님 없이 얼마든지 우리는 자유롭게 보란듯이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우리 인생은 힘겨운 삶의 연속이 아니었습니까? 그토록 찾고 헤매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아버지 품, 하나님 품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는 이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찬송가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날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을 밤새 기다리신다오. 밤새, 그것도 그날 하루만이 아니라 매일같이 혹시 낮에 올까 또 혹시 밤에 올까 날마다 기다리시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 마음이라는 겁니다. 어서들 와. 이 지긋지긋한 고생 그만 그치고 따뜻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 품에 안긴 순간 우리 인생의 삶은 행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먼 나라에 있지 않고 행복은 바로 우리 가까이 계신 아버지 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러시아 문학가 톨스토이는 어렸을 때 기독교를 배경으로 자랐지만 그가 청년 때 되었을 때는 자기가 믿던 기독교를 떠났습니다. 공부해보니까 상식적이지도 않고 과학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뭔가 맞지 않는 것 같으니까 기독교를 떠났습니다. 신이 인간을 만든 것이 아니라 인간이 신을 만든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나이 50에 들어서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신앙론이라는 자기 고백적 기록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나이 50세 나는 내가 버렸던 신앙으로 다시 돌아온다. 나는 그때 신앙을 버리면서 독립선언을 했다. 그러나 실상 그것은 긴 방황의 시작이었다. 이제 나는 방황을 그치고 다시 돌아온다. 그의 자비를 구하면서 돌아온다. 여러분, 하나님은 톨스토이가 50세가 돼서 돌아왔는데 50세는 물론이고 우리가 60이든 우리가 죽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은 돌아오도록 끝까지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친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리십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제든지 받아주시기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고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자녀된 우리를 애절한 마음으로 사랑하십니다. 연약한 모습 그대로 긍휼히 여겨주시고 애절한 사랑으로 받아주십니다. 우리를 보시고 사랑에 복받쳐 달려와 안아주시고 입맞추시는 분, 이 놀라운 아버지의 사랑의 품에 안기어서 그 사랑을 누리는 저와 새바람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찬송가 527장, 찬송가 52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봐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